새로운 어떤 지각 변동이 지금 사실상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하게 트럼프가 야 그린랜드 내놔! <laughs> 이러면 뭐 부동산 왕이라서 저희가 미쳤나 이게 아니라 지금 우리는 인류 문명사 쪽으로 엄청난 변화의 시기에 지금 우리는 목도하고 있는 거다. 사실상 지금 미국한테 가장 중요한 나라는 중국보다도 러시아가 되는 거예요, 슬슬. 자, 지금 왜 트럼프가 그린란드 달라고 하는지, 캐나다 51번째 주로 넣으려고 하는지 얘기를 좀 해봤는데, 우리 또 성웅이가 다음에 질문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여기서 사실 되게 오래전부터 이 부분에 대한 해답을 제시하던 분이 있어요. 김태유 교수님이라는 분이 있어요. 그분 유튜브 치면 나오니까 한 번씩 한번 봐보세요. 지금 그 얼마 전에도 계속해서 나와가지고 막 피를 토하면서 강의를 하시거든. 우리가 지난번에 막 제갈공명 얘기도 하고 내가 상공업이라든가 이런 좀 기술 산업 같은 거에 대해서 중요하다고 얘기를 많이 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진짜 연구를 많이 하신 분이니까 그분의 얘기도 오늘 조금 하면서 앞으로 그럼 대한민국이 뭐 어떻게 흘러갈 것이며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한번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일단 그냥 결론만 얘기하면은 러시아랑 협력하라 이거예요. 근데 우리 지난 영상에도 제가 이제 1제국 러제국 얘기하면서 그 댓글에 그런 게 있었어. 한국이 그럼 친러를 하자는 얘기냐. 당연히 미국하고 우리는 친미국가가 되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을 했어. 저는 거기서 미국하고의 동맹을 끊으라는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그 이전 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미국은 지금 1등 국가고 역사적으로도 가장 강력한 패권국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패권국이라고 하면 뭐 예를 들면 여기 로마가 있으면 여기 뭐 진나라가 있을 거고 막 이런 식으로 조금 그 힘의 균형이라도 있었지. 지금 미국은 그냥 압도적인 1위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당연히 미국하고 계속 친하게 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내가 아까도 이거 얘기했지만 미국도 다 이 북극항에 지금 패권을 유지하려고 지금 저 난리를 치는데 미국하고 척져가지고 우리나라는 이게 살아남을 수가 없어. 근데 뭐야? 중요한 건 문제는 뭐냐면 우리나라가 왜 러시아랑 힘을 합쳐야 되냐면은 여기 이 우리나라가 가야 되는 이 부산에서 갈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 최대항이 부산항 이쪽이니까. 근데 여기가 베링 해협이란 말이야. 베링 해협이 어디냐면은 러시아 접경이에요, 다. 이쪽으로 가야 된다고. 근데 좀 이따 얘기를 하겠지만 실제로 지금 북극의 얼음이 지금도 많이 녹았고 러시아가 실제로 2017년에 완주를 했어요. 그리고 지금 연구 자료가 계속 나오는 게 연중 운행이 가능하다, 이쪽 라인으로. 그러니까 30에서 35년 정도면은 그냥 연중 아마 운행이 가능할 거다. 아마 이 얘기 예전에 그 유현준 교수님 알죠? 셜록현준 그 유튜브 하시는 분. 그분이 알쓸신잡인가? 그 프로 나와가지고 이미 좀 꽤 몇 년 전에 이 얘기를 했는데 댓글이 댓글 막 난리다. 욕이야, 욕에 막 범벅이야. 아니 북극 이쪽이 얼음이 다 녹으면 이미 인류는 다 멸망 아니냐고 막 무슨 뭐 저렇게 자기 전문 지식이 아닌 걸로 호도한다고 욕이 엄청 많이 써있더라고, 그 댓글에 막. 그래서 나 그거 보면서도 환경 기후가 뭐 불안하고 뭐가 안 좋을 수 있겠지만 그럼 뭐 그냥 내 눈 놓고 그냥 손가락 빨고 있을 거야 그러면? 아니잖아요. 김태유 교수님도 그 말씀 하시더라고. 본인이 이 북극 항로를 우리가 먼저 선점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많이 강의 때 하시는데 자기도 지금은 좀 덜 하셔. 하도 그 말씀을 많이 하셔서 그 질문을 덜 받는데 예전에 한 4, 5년 전에 그런 질문을 많이 받으셨나 봐. 그 기후가 온난화가 심해지면 어차피 인류 다 그거 아닙니까? 근데 김태유 교수님은 그럼 그거 손가락 빨고 있을 거냐고. 우리가 아까 이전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이쪽 아까 그 남중국해 이미 벌써 위험하죠? 그 다음에 우리 여기가 어딘 줄 알아? 아덴만 옛날에 뭐 그 기억나요? 무슨 해적, 소말리아 해적 엄청 유명하지. 여기 무슨 배 하나 저기 좌초됐다고 지금 물동량 전 세계 여기가 지금 엄청 많이, 이거 지금 배 하나 좌초됐다고 막 오가지도 못하고 난리도 아니죠. 지금 우리나라가 그 동맥경화. 요 하나에만 의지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 길이 우리나라가 여기 부산에서 쭉 해가지고 물량이 서유럽까지 가는데 2만 킬로예요, 대략. 2만 킬로. 여기 들어가는 물류비며 엄청날 거 아니야. 근데 이쪽으로 해가지고 넘어 북극항로로 해서 이렇게 가면은 12,000킬로인가? 아무튼 지금 정확하게 계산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훨씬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경적인 측면으로만 봐도 이쪽에 다니면서 석유 쓰는 것보다 위로 올라가는 게 훨씬 낫다고.
더 효율적인.
효율적이고 그렇잖아요. 또 한 가지는 우리가 그 아까 좀 전에 미국 얘기 했잖아요. 자, 이제 중국이 붕괴, 그러니까 붕괴까지는 모르겠고 이제 중국의 영향력이 급속하게 떨어지기 시작하면은 우리가 지금 막 대북 전략, 뭐 대중 전략 하면 우리가 지금도 좌우 나뉘어가지고 만약에 뭐 좌 진영이면은 중국, 러시아, 뭐 북한 이쪽하고 친하게 지내야 된다. 뭐 우 진영이면은 여기 이제 동쪽으로 해가지고 뭐 일본, 미국하고 뭐 친하게 지내야 된다 이러는데 그런 시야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이미 트럼프는 푸틴하고 이미 <laughs> fine thank you 하고 있다고. 무슨 얘기인 줄 알죠? 실제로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 원래 그 금융제재 들어갔잖아요, 러시아에. 그거 하나둘씩 풀고 있어요. 이런 거 안 나오잖아, 우리나라 언론에는. 그죠? 맨날 무슨 우크라이나가 선방하고 있다고 그러고. 지금 러시아에서는 이미 조금 조금씩 미국에서 막 금융제재나 이런 것들 조금씩 풀고 조금씩 뭐가 이렇게 풀리려는 막 그런 모습들이 보인다고. 그러면 우리나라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나라는. 근데 지난번에 그 러제국 편 보세요. 푸틴이 우리나라가 하도 막 세게 우크라이나 뭐 군을 보내니만에 이래도 푸틴은 막 세게 얘기해도 한 번씩 우리나라 때 아 그래도 우리는 열려있다 열려있다 한다 그랬죠. 일본하고 러시아는 전통적으로 사이가 좋을 수가 없어. 여기 블라디보스톡이 되게 앞으로 되게 엄청 유명 그 거점항으로서 커질 거예요. 이쯤에 있나? 그죠? 일본하고 영토 분쟁 장난 아니에요. 근데 그때도 얘기했잖아. 우리나라 독도랑 지금 일본 싸우는 거랑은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심해요. 그래서 오죽하면은 러시아에서 일본에 그 핵을 떨어뜨리는 비행기가 있어요. 전문 그 뭐라 그래. 전용기.
네.
예전에 그래가지고 여기 상공에다가 막 핵 전용기 왔다 갔다 했잖아. 일본이 막 세게 막 얘기를 하니까 그때 아베 살아있을 때 그랬을 거야. 그러니까는 일본 주류 언론하고 방송국에서 다 입을 닫아버렸잖아. 그 말은 지금 뭐예요? 이미 일본은 러시아한테 안 된다는 얘기예요. 봐요. 그러면은 우리나라한테 희소식이지. 우리나라 사람 일본 별로 안 좋아하잖아. 그래서 예전에 김태유 교수님이 뭐라 그랬냐면은 지금과 같이 이렇게 우리나라랑 일본하고 사이가 안 좋지 않을 때, 이거 김태유 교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한 4, 5년 전에 한국이 어떻게 연합을 해야 된다 그랬냐면 이렇게 횡으로 연합을 하고 이 러시아랑 미국하고 연합을 해서 합종 연횡을 해야 된다고 주장하셨거든? 근데 요즘에 중국하고 막 아무튼 난리도 아니잖아. 지금 동북아 정세가. 그거 빼버렸어.
아,
아, 이건 도무지 이 동아시아의 정치적 상황 내지는 국민 정서상 이거는 슈카님도 한번 말씀하셨는데 이 한중일이 합하면 세상에서 제일 무섭다고. 근데 이건 될 수가 없는 연합이야, 내가 봐도. 근데 이건 가능하다는 얘기라니까, 러시아랑 미국은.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1등, 지금 2등? 중국 2등. 그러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1등 전략은 2등을 고립시키죠.
2등을
그러면은 3등이 어디예요 지금? 러시아죠. 아까 뭐 경제력으로 뭐가 있겠지만 그런 거 빼고 그냥 실질적으로 어떤 국력을 봤을 때는 사실상 3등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견제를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푸틴이 정권을 잡기 시작하면은 엄청나게 견제를 또 하겠죠. 당연히 일본은 중국 장난 아니잖아. 지금 일본하고 중국도. 여기가 애매한 거라 지금.
우리가
그쵸. 근데 러시아는 옛날부터 친한이었어요. 아관파천 때도 원래 우리나라가 러시아한테만 요구한 게 아니었어. 그걸 받아준 게 러시아였던 거야. 물론 해가지고 뭐 광산 채굴권이라든가 여러 가지 경제적 자립권을 잃긴 했지만 어쨌든 러시아는 일본이 싫으니까. 왜냐면 아까도 내가 그 크림 전쟁 얘기할 때 영국이 일본 포섭해가지고 러시아 못 나가게 막았잖아요. 러시아는 좋을 수가 없는 거야. 우리나라로 치면 일본 싫은 거랑 똑같은 거야. 근데 우리나라랑 러시아는 부딪힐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죽하면 지금 북한한테도, 왜냐면 북한도 중요하거든. 북한도 여기 항구가 있어. 여기 우리가 원산 폭경할 때 그 원산항이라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인프라가 제대로 완벽하게 구축이 돼 있는데 부산항이잖아요. 그 얼마 전에도 지금 우리 금융허브 만든다고 나오는 얘기들이 사람들 일반 대중들은 그 부산에다 금융허브를 지금 만들어서 어쩌자는 얘기가 이러는데, 만약에 이 길이 뚫리기 시작하고 만약에 러시아 관계 뭐 러우 전쟁 끝나고 러시아랑 우리나라랑 만약에 이게 공동 협력이 들어간다고 하면 부산은 엄청나게 발전할 거예요. 근데 북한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부산은 내가 볼 때 진짜 금융의 허브가 될지도 몰라요, 전 세계. 왜냐? 봐요. 싱가포르이 이쯤에 있거든? 싱가포르이 뭐예요? 싱가포르 왜 잘 살아? 서울 면적만 한데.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여기 이 가장 중요한 요 거점 여기 있는 거야.
딱 가운
그리고 또 홍콩. 이 물류의 중심이 지나다니는. 그 다음에 뭐 상해도 있을 거고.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부산이잖아요. 근데 이게 북극항이 열리기 시작하면. 근데 사람들 가끔 그런 얘기 하더라고. 아니 근데 지금은 다 인터넷으로 하고, 지금 뭐 4차 산업혁명 뭐 이게 도대체 이 물류랑 무슨 상관이야. 여러분, 우리 지금 로봇 그리고 4차 산업혁명이 벌어지면은 우리가 그 AI 기술이나 이런 것들하고 결합되잖아요. 사물들이. 결국엔 그런 것들 제조업들이 다 이제 더 물량이 늘어날 거란 말이야. 그런 것들 다 교류해야 될 거 아니야. 맞잖아. 아, 우리가 무슨 인터넷으로만 한다고 세상, <laughs> 여러분들 이 옷이 인터넷에 있어 지금? 지금 우리 모든 이 일반적으로 하는 모든 것들은 여기서 지금 다 지금 오가고 있다고, 실제로 모든 물류의 대부분이. 근데 만약에 이게 열리기 시작하면은, 자, 맨 처음에 이쪽이었죠. 이 실크로드 빼고 바다길이 열렸을 때 이쪽이었죠. 그러면서 금융의 허브들이 다 어디였어요? 뭐 이런 쪽이었잖아.
네.
그 다음 이 길이 뚫리기 시작하면서 뭐 뉴욕이라던가, 그 다음에 아까 뭐 내가 뭐 싱가포르 이런 얘기도 했지만, 그 다음에 홍콩 이런 식으로 이 거점들이 금융 패권들을 가져갔어요. 근데 김태유 교수님 맨날 하는 말씀 하시는 게 항상 우리나라는 없었다. 항상 저 끝에 있어갖고 우리나라가 그런 와중에서도 어쨌든 이제 지금 이 현대 와서는 조선업도 전 세계에서 가장 센 나라 중에 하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별명이 뭐예요? 우리 또 주식하시는 분들 요새 많으니까 우리 세계 금융경제 카나리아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물류가 엄청 많이 오가는 나라 중에 하나라고. 왜? 제조업 강국이니까. 한중일의 제조업 강국이잖아. 사실 유럽은 독일 정도 말고는 없어. 그러면 이 다음에 이 항로가 열리기 시작할 때 금융의 중심이, 그럼 사람들이 가끔 물어봐. 아니 러시아가 좀 전에는 그렇다며. 러시아는 에너지 강국이지 사실상 1차 산업국이에요. 이해해요? 러시아는 강력하지만, 그러니까 우리가 인류 문명사를 보면은 산업국이 선진국이 돼. 산업혁명을 이뤄낸 나라들 많이. 후발국이 이걸 그대로 따라해서 올라온 국가들이 거의 없어. 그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랑 대만 정도밖에 없어요. 우리나라는 산업강국이잖아. 근데 러시아는 기술이 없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자원이 없네? 에너지도 없고. 카탄이란 게임 해봤어요? 옛날에 혹시? 보드게임 중에? 카탄이란 게임 하면은 서로 부족한 걸 교환하면서 서로 그걸 국력을 키워간단 말이야. 자기 그 자원을 통해가지고. 근데 봐. 아니 러시아랑 중국이랑 친하잖아요. 친할 수가 없어요. 지금 잠깐 친한 척 하는 거지. 바로 여기 사실 몽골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다 이렇게 연결돼 있잖아. 잠재적 패권국을 러시아가 지금 푸틴 그때도 얘기했지만 자기는 자기가 그 짜르, 자기는 이 제국을 건설하고 싶어하는 사람인데 이 잠재적 패권국을 자기가 지금이야 지금 필요로 하니까는 뭐 여기다 에너지 교환도 하고 어쩌고 해서 지금 하지만 중국이 막 힘이 약해지고 하면은 당연히 러시아는 그냥 뭐 팽하겠죠. 그러면은 그 다음에 대안으로 떠오를 수 있는 나라가 뭐예요? 만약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났어요. 엄청 많이 죽었잖아, 거기서 사람들. 이쪽으로 이 사람들이 좋아하겠어요? 특히 폴란드 이런 나라들은 지금 막 무섭잖아. 지금 우리나라 그때도 내가 얘기했잖아. 제2의 히틀러? 막 지금 이런 공포까지 있단 말이야. 안 돼! 그럼 어디야? 전통적인 우방국인, 그리고 가장 전 세계적으로 기술도 자본도 뛰어난 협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지정학적으로 그래요. 그럼 우리나라가 뭐 해야 되냐? 지금 친러, 친미가 나눠서 구분할 게 아니라 친러와 친미를 같이 할 수 있는 외교 전략의 표. 옛날에 그 손자가 구지라는 말을, 거기서 나오는 구가 뭐냐면은 네거리구라 그러거든? 이 구자야. 네거리구라는 게 뭐냐면 그 강대국에 둘러싸인 지역이 있어요. 그런 나라는 뭐 해야 돼? 가장 중요한 전략이 뭘까요? 무조건 외교로 풀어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크라이나가 실패한 게, 나는 우크라이나가 실패한 게 외교의 실패라고 봐요. 그럼 우리나라 지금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외교 전략을 통해 가지고 풀어나가야 되잖아요. 국제 정치를 제대로 이해를 하고, 우리나라는 어떻게 보면 선제적으로 푸틴한테 손을 내밀어야 될 수도 있고, 그 러우 전쟁이 끝날 때쯤 되면은, 왜냐면 내가 그렇게 해줘야 협상의 우위를 갖고 올 거 아니에요. 다 이미 추가 다 기울은 다음에 가면은 뭐 얻어낼 수 있어? 아니잖아요. 저 나쁜 놈의 새끼, 뭐 파시즘주의자 뭐 이렇게 얘기해도 국제정치는 원래 그런 거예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미국하고 지금처럼 견고하게 동맹을 가져가되 러시아랑 다시금 우호적인 관계를 하면서 우리나라는 부족한 에너지를 얻어오고 그런 상태다.